안녕하세요. 레알 백팔이에요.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삼 개월이 지났는데 저희가 옷을 갖고 있는 어떤 그런 방향이나 이런 것들을 한 번도 정리를 안 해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옷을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고 어떤 방향으로 만들어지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저희가 지향하는 어떤 스타일은 그런지 룩이라고요. 음, 일명 꾸안꾸예요. 이 꾸안꾸는 역시 계산이 되어야 되는데 어쨌든 꾸안꾸의 스타일은 어, 언더그라운드에서 했던 락을 했던 친구들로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 워싱 팬츠, 뭐 약간 레이어드 하는 거, 뭐 이런 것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거를 저희는 실버나 중년한테 그것을 입힌 거죠. 그래서 저희가 그걸 할 수 있는 어떤 그 내용들은 좋은 원단에 칼라로 잡고 또 색조합으로 크로스 코디를 만들면서 그걸 어떻게 꾸안꾸로 잘 연출할 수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가운데도 우아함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젊은 감성처럼 보이는 거는 블랙보다는 스모크한 톤으로 약간의 이런 뭐 모브나 빈티지 blue, charcoal, brown, 뭐 요즘 유행하는 모카무스 칼라 같은 걸로 젊은 감성들을 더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번 주 신상부터 말씀드릴게요. 이번 주 신상은 제가 입은 슬랙스 십삼 번이에요. 면 백 퍼센트로 되어 있고 바깥쪽으로 턱이 있어서 배가 나오신 분들도 앞에 턱이 있으면 좀 뚱뚱해 보이는데 양 옆으로 가서 일단은 배가 좀 덜 나와 보이고, 이것 때문에 바지에 이렇게 힙선이 무너지지 않아서 저같이 힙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핏감을 줄 수 있어요. 저희가 그 이 바지에다 위에 입은 건 티에스 공칠 번이요. 유넥. 이거 reorder 많이 기다리셨는데 이번 주에 나왔어요. 이 유넥에다가 이렇게 바지를 입고, 그 다음에 이제 신상으로 나온 자켓 하나 보여드릴게요. 오버사이즈로 한여름에 장마 때 그냥 하나 툭 걸쳐서 입을 수 있도록 요거를 이렇게 하나를 만들었어요. 유넥을 만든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자켓에 목이 좀 답답해 보이지 않고 그냥 이렇게 해서 연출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어요. 요거의 컬러는 이렇게, 이거는 약간 워싱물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약간 지지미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거는 린넨을 갖고 워싱하면서 자연 건조를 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냥 빨아서 빨아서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 스펙만 이렇게 잡아줘서 그냥 걸어 놓으면 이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요 컬러하고 차콜을 하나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에어컨 같은 찬바람 나올 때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 살이 차갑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하나 걸치시면 그냥 찬기도 좀 없고 그리고 좀 세련된 느낌도 나고, 하나는 어차피 갖고 다녀야 돼. 너무 냉방 시설들이 많이 돼 있어서 이렇게 되고, 저희가 여기에는 이런 자수 같은 거를 이렇게 넣어서 약간 보이시죠?
음. 네.
이런 시그니처를 넣어놨어요. 좀 더 가까이 보일까요?
포인트.
이런 것들을 숨은 디테일 같은 걸 넣어놔서 저희만의 어떤 그런 컨셉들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요것도 너무 예쁘고, 또 이번에 사가신 그 린넨 조끼들이 있으세요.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뒤에 이렇게 디테일 이렇게 배는 가리고 이런 디테일들이 좀 있어서
어 그 트임의 포인트가 너무 예쁘네요.
네, 예뻐요. 여기
거기가 실크인가요?
이거는 인견 북골로 뒤에 봤을 때 너무 심심하지 않고 좀 감각을 이렇게 좀 돋보일 수 있는 하나의 요소를 거기다 댄 거예요. 하나씩은 다 넣어놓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면 그냥 어디든 갈 수 있는 이렇게 하나를 만들었고, 요 바지의 컬러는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더 있고 모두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면 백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 되게 그 오일 코팅 되어 있어서 가볍고 되게 시원해요. 그리고 컬러감도 되게 좋아요. 이게 원단이 좋아야 컬러가 예쁘게 나오니까 요거를 이렇게,
그 바스락거리는 소재 같은 느낌이 나는데 또 그렇지도 않 그쵸.
근데 바스락거리진 않아요. 네.
음.
바스락거리는 소재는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시는데 또 그거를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그쵸.
밤늦게 들어올 때 힘드시다고. <laughs> 음. 이렇게 되어 있어서 여기다가 그러면 제가 블라우스 공이 번을 한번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예요?
이거, 음, 작은 거랑 큰 거 있어요. 근데 저는 사이즈가 육십육인데 스몰을 입어요.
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를 좀 여유롭게 잡아서 조끼로도 입고 하나로도 입고 하려고 이걸 좀 더 넉넉하게 했어요.
그럼 미디움 사이즈는 칠십칠 사이즈까지 팔십팔까지도 좋네요.
음, 칠칠팔팔까지 가능할 거예요. 네. 네, 한번 입어볼게요. 네, 이렇게 입었어요. 아이보리의 브라운 바지.
어 너무 화사한데요?
그래요? 예쁘죠?
컬러가 정말 그 두 가지 컬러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니 예뻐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다트선이 요 위에 가슴선 있는 데 있는데 이거를 좀 넉넉하게 해서 이게 왜 다 했는데 여기가 싹 벌어지면 너무 뚱뚱해 보이니까 이거를 이렇게 잡았어요. 그래서 사이즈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체형 커버도 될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게 목적이에요.
뒤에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돼요? 네.
어, 뒷모습도 귀엽네요.
귀여워요. 음.
아, 사장님, 그리고 바지가 근데 키가 작으신 분들한테도 길이가 괜찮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 번 접었는데 이렇게 두 번을 접어도요. 좀 더 발목이 나오면 훨씬 더 경쾌해 보이기도 해요. 이렇게. 네. 음.
음, 그것도 괜찮네요.
네. 발목이 나오면 시원해 보이고, 저희가 간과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옷을 연출할 때 이 스킨 톤도 그 안에 플러스 요인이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블랙 옷이 너무 길거나 뭐 하면 사실은 너무 무거워 보이는 건데, 블랙 옷은 좀 많이 파있거나 약간 시스루처럼 살짝 보이거나 아니면 이렇게 손이 살이 좀 나오는 그런 옷으로 연출하면 훨씬 더 좀 가벼운 느낌이 들, 들어요.
이런 옷은 입고 어딜 가면 좋을까요?
어, 브런치 카페, 그리고 뭐 간단한 모임이나 여행 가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엄청 가벼운 게 가장 장점이에요.
음.
그리고 몸에 달라붙지 않아서. 얘기했듯이 여기다 이렇게 조끼처럼 입어도 무난해요. 벌려서 이렇게 입어도. 그리고 저희가 그 다음에는 보여드릴 옷이 린넨 바지예요. 엄청 문의가 많았어요. 왜 린넨 바지가 없냐고, 언제 나오냐고. 근데 저희가 이번에는 이렇게 큐롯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랩 형태로 큐롯을 만들었어요.
어, 약간 치마 바지 같은 느낌도 나네요.
약간 그래 보여요. 스커트 같아 보이고,
음. 앞에서 보면 치마 같고 뒤에서는 바지고 활동성도 있고.
네, 네, 헤링본 패턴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저희가 갖고 있는 가장 그런 저희의 시그니처. 그리고 요 바지에 요거에 그 저희가 이렇게 쇠지퍼를 되게 많이 달아요. 쇠지퍼를 다는 거는 이게 그 여기 바지에 이렇게 밴드가 있으면 이거 턱에 올라가기 힘들어서 이거 퍼가 벌어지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쇠지퍼로 하고 요 안에는 어 인견으로 이렇게 인견 북골로 테이프를 이렇게 됐어요.
어, 디테일까지 정말 많이 신경 쓰셨는데요.
왜 이거 바지 올리다가 살 찝히면 정말 기분 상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디테일을 이렇게 넣고, 이것도 되게 날씬해 보여요. 이렇게 돼 있어서 날씬해 보이고 길이감도 되게 좋아요. 제가 한번 이걸 한번 입어볼게요.
네. 어, 너무 시원해 보이는데요?
네, 너무 시원해요.
그 여름에 정장 차려입기도 더운데 시원하면서도 되게 차려입은 듯한 느낌도 나네요.
네. 네, 그리고 좀 젊은 감성도 보이고 또 린넨이기 때문에 이제 저희 연령대에 되게 좋아하는 소재예요. 좀 여유도 있고 편안하고 뭐 체온 커버도 잘 되는 그렇게.
그 앉았다 일어날 때 구김은 잘 가지 않나요?
린넨이 너무 얇은 소재가 좀 구김이 많이 가는데 그 원단은 살짝 중량이 있어요. 그래서 구김이 생각보다 덜 가고 집에 오셔서 이렇게 스프레이로 뿌려놓으면 금세 그 다음 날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요 바지에 그러면 요 피그먼트, 아, 피그먼트를 얘기를 안 했네요. 이렇게 오브 피그먼트가 나왔거든요. 이걸 한번 입어볼게요. 이렇게. 네. 피그먼트 오브를 이제 입었어요. 이게 색깔도 너무 예뻐요. 예쁘고 여기는 데키컷, 여기는 약간 여기도 데키컷, 밑에도 데키컷이에요. 데키컷 제가 이렇게 기장은 요 정도 되는데 제가 늘 얘기했듯이 여기는 이렇게 살짝 말아서 이렇게 집어넣어요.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어서 살짝 요 앞에를 이렇게 볼륨감을 줘요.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저희의 시그니처인 라벨이 바깥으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건 그렇게 꺼내서 입는 건가요?
어, 저희는 사실은 이걸 라벨 대신 단 건데 어떤 고객님들은 빨면 이게 이제 실크니까 이렇게 줄어들거든요. 고기만 살짝 펴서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나풀나풀 거리면서 그냥 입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리고 저희는 색깔을 이렇게 네 가지를 했어요. 이렇게 약간 톤 다운된 컬러들만 한 거예요. 옷이 이렇게 사이즈가 커지면 한여름에 너무 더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톤 다운된 컬러로 사이즈는 키우고 좀 사이즈가 좀 작아지려면 이렇게 전에 했었던 티에스 공사 정말 예쁜 옐로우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고요.
컬러가 너무 화사한데요?
예뻐요. 요것도 약간 안 비쳐요.
근데 이거 비치지는 않나요?
그리고 요거는 약간 레몬?
음.
레몬 컬러 같아요.
청바지나 흰 바지 같은 거에도 되게 시원해 보일
네, 그리고 그레이 톤에도 잘 어울려요. 이렇게 네, 그레이 톤에도 잘 어울려요.
어, 그러네요.
브라이트한 컬러들은 좀 부피감이 적은 거, 그리고 이렇게 부피감이 큰 거는 한여름엔 좀 채도를 떨어뜨려서 좀 시원한 맛을 나게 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입은 이 컬러는 햇볕에 나가면 빛을 받으면 얼굴을 되게 예뻐 보이게 하는 효과를 나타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블루 컬러에 살짝, 어, 핑크 한 방울 정도 넣는 컬러들을 좋아하고 톤 다운된 컬러예요. 그래서 브라운이나 뭐 다른 어떤 옷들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제가 여기다가 오늘 소개된 자켓 공사 번을 한번 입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으면 살짝 여행룩 같아 보이고 젊은 감성으로 입고 백화점을 가시면 돼요.
음. <laughs> 사장님, 그런데 피그먼트는 빨거나 하면 좀 없어 보이지 않나요?
네. 저희가 쓰는 원단은 그런 종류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피그먼트가 되게 여러 가지로 이제 저기를 하는데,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손으로 이 강연이라는 원단에다가 이아드차로 다 이렇게 염색을 따로따로 해요. 근데 이제 보통 시중에 나와 있는 피그먼트들은 살짝 좀 오래 입으면 약간 피치감 같이 살짝 올라오는 것 때문에 이렇게 옷이 이렇게 훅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저희는 끝까지 각을 잡아요.
오, 그럼 빨아도 그렇게.
빨아도 똑같아요. 네.
네.
그리고 요거를 빨 때 이렇게 뭐가 묻으면 여기다가 퐁퐁을 해가지고 화장실 가서 막 이렇게 비벼서 이렇게 빨면 여기가 탈색이 돼요. 그러니까 이 옷은 그냥 입으시고 뭐가 오염이 묻었을 때는 집에 와서 이렇게 얼룩 제거제 같은 거 하고 좀 기다렸다가 뒤집어 가지고 망했다 해서 돌리면 정말 끝까지 깨끗하게 입을 수 있어요. 이렇게 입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제품을 사가셨는데 연출에 어려움이 계신 분들이 계시면 저희 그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것을 어떻게 연출할 수 있는지 영상으로 만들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 저희가 제품 수량이, 수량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쉽게 끝나서, 어, 품절이 되는 경우랑, 그리고 가끔 저희가 세일을 해요. 그때 정보를 받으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빠른 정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